안녕하세요. 튼튼한 오늘입니다. 시월이 되면 기온이 더 떨어지고 소화 기능이 약해지거나 몸이 쉽게 피로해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속이 더부룩하거나 기력이 떨어지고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은 경우가 많죠. 이럴 때 도움이 되는 겨울 뿌리 채소가 있습니다. 바로 마, 예로부터 기력을 보하고 위장을 편하게 해주는 보양식 재료입니다. 오늘은 마가 겨울철 시니어분들에게 왜 좋은지, 소화, 기력, 혈당, 면역을 어떻게 도와주는지, 그리고 일상에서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앞으로도 건강한 겨울 관리를 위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상에 필요한 제품 정보는 설명란에 링크로 정리해 두었으니 함께 참고해주세요. 마, 겨울에 먹으면 더 좋은 이유. 마는 찬바람이 부는 계절에 기력을 보충하고 위장을 보호하는 데 좋은 뿌리 채소입니다. 특히 겨울철에 떨어지기 쉬운 소화력, 관절, 혈당 안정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전통의학에서는 마는 위를 보호하고 기운을 보하는 식재료라고 기록되어 있을 정도로 노년층에게 매우 잘 맞는 식품입니다. 첫째, 소화위장 보호. 마에는 뮤신이라는 점액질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위벽을 부드럽게 감싸 속쓰림, 소화불량, 과식 후 더부룩함을 완화해줍니다. 특히 잦은 소화불량, 아침에 밥 먹기 부담스러운 분, 속이 예민해 겨울에 더 불편한 분에게 좋습니다. 뮤신은 위장뿐 아니라 장 점막을 보호해 변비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둘째, 기력 회복. 겨울에는 활동량이 줄고 몸이 쉽게 피곤해지는 시기입니다. 마속 사포닌, 아밀라아제 등이 에너지 대사를 돕고 기력을 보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전통적으로도 많은 기운을 북돋아주는 보양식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셋째, 혈당 안정에 도움. 마는 지아이가 낮고 섬유질이 풍부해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식이섬유가 천천히 소화되며 포만감도 오래 유지시켜줘 체중 관리에도 도움됩니다. 특히 당뇨 전 단계, 겨울에 혈당 변동이 큰 분에게 좋은 식품입니다. 넷째, 면역력 도움. 마의 항산화 성분은 겨울철 바이러스, 세균에 대한 면역 방어를 도와주고 피로가 누적되면서 떨어지는 면역을 지켜줍니다. 겨울철 감기, 피부 건조, 체력 저하가 반복되는 분들에게 마는 자연이 준 좋은 선택입니다. 마, 이렇게 먹으면 효과가 더 좋아요. 첫째, 생마 갈아서 마즙. 소화, 기력 회복에 가장 빠르게 도움이 됩니다. 둘째, 마죽. 속이 예민하거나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셋째, 마구이 마전. 구워 먹으면 고소하고 부담이 적습니다. 넷째, 요거트, 꿀과 함께 아침 대용으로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요. 마 섭취 시 주의사항. 첫째, 생마는 손, 입술에 가려움 유발 가능.
알레르기 있는 분은 살짝 데쳐서 드세요. 둘째, 과다 섭취는 금물. 하루 오십 그램에서 백 그램 정도면 충분합니다. 셋째, 당뇨가 있는 분은 생즙보단 조리된 형태가 더 안전합니다. 마는 겨울철 떨어지는 소화력, 기력, 면역, 혈당까지 한 번에 도와줄 수 있는 자연의 보양 뿌리 채소입니다. 시월엔 마의 맛과 효능이 특히 잘 살아나는 시기이니 하루 한 번 작은 양이라도 꾸준히 챙겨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하는 튼튼한 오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